안녕하세요. 이웃집닥터 이창원장입니다. 방귀 소리와 냄새 때문에 우울증과 대인기피증이 생겨 학교에 가지 못하고 휴학까지 하게 된 환자분들이 있었어요. 당시 약 10여 명의 환자분들이 기억에 남습니다. 그 시절에는 기능의학에 대해 깊이 알지 못했고 모든 증상을 단순히 정신적인 문제로만 치료하던 시기였습니다. 보통 방귀 소리나 냄새는 신경 쓰지 않고 지내면 되지만 일부 환자들은 이러한 대수롭지 않은 증상에 지나치게 예민하게 반응하고 타인의 반응에 민감하게 대응합니다. 그 결과 자신의 잘못과 부족함을 자책하며 마음의 상처를 입고 혼자서 고민하다 병이 악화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기능의학을 접목하여 뇌를 이해하게 되면서 방귀가 단순한 생리적 반응으로만 취급되어서는 안되며 조절이 필요한 증상으로 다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방귀 냄새가 많이 나거나 입냄새가 심하게 나는 것이 신체적으로 어떤 문제를 의미하는지, 그리고 왜 정신적으로 뇌에까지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방귀는 만성적인 장의 염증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장의 염증이 지속이 되면 장벽의 방어막이 무너지면서 장누수 증후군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뚫린 장벽 사이로 장 속에 있는 수많은 균들의 대사물들이 혈관을 타고 이동해서 온몸으로 퍼지게 되고, 그 결과 전신에 염증을 일으켜서 면역체계를 망가뜨리게 됩니다. 면역체계가 망가지면 감기에 자주 걸리고 쉽게 피곤한 정도의 문제만 일으키는 것이 아닙니다. 도쿄대학에서 이와 관련하여 연구를 발표했는데요. 장누수 증후군이 생기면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췌장을 공격해서 1형 당뇨병을 유발하기도 하고, 신경세포를 파괴해서 다발성 경화증을 유발하기도 하고, 관절을 공격하면 류마티스 관절염이 생기게 된다고 보고하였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병원에서 알려주지 않는 핵심 원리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정상적인 경우에는 튼튼한 점막과 장벽이 장 속의 균과 염증성 물질들이 혈관으로 침투하지 못하도록 막아주고 있습니다. 점막과 장벽이 이렇게 탄탄한 상태를 유지해 주는 것은 장 속에 있는 수십 조에 이르는 어마어마한 양의 세균들이 서로 균형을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세균은 장점막을 두텁게 만들어주고, 어떤 세균은 상피세포끼리 서로 단단하게 달라붙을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소위 말해서 유익균이라고 불리는 세균들이죠. 이 균들은 건강한 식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있을 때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러한 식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안 좋은 음식을 많이 먹거나 불면증에 시달리고 각종 스트레스를 지속적으로 받다 보면 유해균의 숫자가 훨씬 늘어나게 됩니다. 유해균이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유익균이 줄어들게 되죠. 미생물의 세계도 우리 사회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범죄자들이 활동하기 좋은 사회에서는 선량한 시민들이 살아가기가 힘이 들죠. 장속 환경 역시 나쁜 균이 살기 좋은 환경이 되면 나쁜 균이 득세를 하게 되고 유익균 숫자가 줄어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점차 점막도 얇아지고 장벽을 이어주는 단백질도 손상되기 시작을 하죠. 이때 우리가 느끼는 증상이 끊임없이 나타나는 방귀 현상입니다. 수십 조의 세균들의 균형이 깨어지게 되면서 장에서 비정상적으로 가스가 생성되고 그 결과 계속 방귀가 마렵게 되고 속이 더부룩하고 팽만감이 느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지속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아예 장세포의 방어벽이 뚫려버려서 혈관 안으로 온갖 세균의 부산물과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물질들이 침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들과 싸우기 위해서 수많은 면역세포들이 활성화되게 됩니다. 우리 몸에 안 좋은 물질들이 퍼져나가면 안 되니까 면역세포들이 활성화되어 싸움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싸움은 작은 뾰루지나 고름과 같은 작은 싸움이 될 수도 있지만 이것을 막지 못하면 패혈증처럼 사망에 이를 수도 있는 큰 싸움으로 번지기도 합니다. 장벽이 손상되는 것은 그 사이로 세균 부산물들이 무한히 흘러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면역 반응이 며칠이건 몇 달이건 몇 년이건 계속 지속되면 면역계에 오류가 발생하게 됩니다. 가령 군인이 너무 오랜 시간 전쟁에 참여하게 되면서 PTSD로 미쳐버렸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완전히 미쳐버려서 시민들까지 쏴 죽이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이때 시민이 얼마나 중요한지 중요하지 않는지는 가리지 않습니다. 즉 신경이든 관절이든 혈관이든 무엇이든지 쏴 죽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신경을 쏴 죽이면 다발성 경화증이 생겨서 온몸의 신경세포가 죽어버리게 되고, 관절을 쏴 죽인다면 류마티스 관절염이 생길 수가 있고, 췌장에 작용하면 1형 당뇨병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장기간 지속이 되면 뇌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신체와 뇌 사이에는 혈관 뇌장벽이라는 튼튼한 휴전선 같은 철저한 방어벽이 있습니다. 장으로 인한 문제가 시간이 지속이 되면 결국 혈관 내장벽까지 무너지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뇌 안에서의 면역체계도 교란이 생기고 문제가 일어나 파킨슨병이나 우울증 같은 뇌질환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현재로서는 이런 질환이 단 한 번이라도 발생하게 되면 절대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수많은 치료법들이 개발되어서 증상을 완화시키고 관리할 수 있도록 되었지만 미쳐버린 면역세포는 영원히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다시는 원래 몸 상태로 돌아올 수 없게 되죠. 이걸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장벽이 손상되지 않도록 일정 수준의 균형 상태를 유지시켜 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즉, symbiosis 상태를 끊임없이 유지해 주는 것입니다. 물론 symbiosis 상태에 기여하는 요인들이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단순하게 무엇을 먹거나 덜 먹는다고 해서 완벽하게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스트레스나 수면, 식습관, 운동 등 수많은 요인들이 symbiosis를 이루고 우리가 균형 상태를 끊임없이 잘 유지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방귀가 계속해서 나오는 것은 이러한 균형 상태가 깨졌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반드시 개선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방귀가 자주 나오는 사람들에게 어떤 방법이 도움이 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